수밖에 없죠.
예, 분명히 뛰쳐나가면서 두 번째 확장기 이쪽에 넥서스를 완성을 시켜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 자, 막고 있죠, 막고 있어요.
어, 못 뺐어요, 못 뺐어요, 못 뺐어요.
네.
예.
엄청 다 잡혀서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습니다. 라는 건데,
아!
아. 끝까지 들리고 있는 고강민 선수입니다.
네. 순간적인 어떤,
남, 어, 냅두고 그리고 아홉 시로 가서 멀티를 깨고 나오는 그런 그 상황이 됐으면은 이거 어디다 스톰을 써야 될지
야,
어,
모르겠습니다, 진짜.
예.
빨리 맞고 여기 빨리 맞고 아홉 시라도 지금 깨야 돼요,
아래쪽 어디 갔나요?
어,
박정석 선수.
그렇죠.
예, 빨리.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네.
캐논이 많지가 않아요.
예.
이번 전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무조건 다 잡아 먹어야 하는, 어, templar는 많아요.
그게 중요하죠. 스톰 샤워!
templar는 많아요. 다 잡아야죠.
예, psionic storm 기가 막,
자, 고강민, 어, 기가 막히게
어, 야, 다 잡았어요, 다
야,
들어갑니다.
잡았어요.
박정석!
뚫려요, 뚫려요, 뚫려요. 어, 뚫리고 있어요.
psionic storm을 기가 막히게 우리 많이 살았고, 그 다음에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이 여유가 있었게 되면서 저글링으로 정리 못하는 상황 만들었거든요.
이 때문에 zealot이 계속 나와요.
야, 견뎌 몰아칩니다. zealot 달리죠.
야, 박정석!
야, 지금 불리한.